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금일 에이셔코인 들고 왔는데요. 현재 6.7% 가까이 상승이 나면서 최근 바닥을 다지면서 계단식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거래대금 자체가 크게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최근 매집봉을 기점으로 제가 직전에 매수 타점 잡아드렸었죠. 자, 에이셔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AI 관련 블록체인인데요. 최근 카이토나 버추얼 같은 AI 관련 코인들이 큰 강세를 보여주었고, 작년에도 AI 관련 코인들이 정말 핫했잖아요. 자, 올해도 AI 관련 블록체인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4시간봉 기준 상승 추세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지금 무턱대고 이 에이셔코인의 숏 포지션을 진입하신다면 청산 당하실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자, 특히 1차적으로 이 직전 매물대 부근에서 단기 저항을 맞으면서 눌림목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에이셔코인 매수를 원하신다면 단기 눌림목이 크게 나왔을 때 분할 매수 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자, 현재 일봉상 RSI도 단기 80%까지 급증했기 때문에 현재 과매수 구간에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crypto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요. 자, crypto 공포 탐욕 지수도 70포인트까지 급증하면서 탐욕 단계가 지속되고 있죠. 그만큼 투자 심리가 상당히 과열되어 있는 상황이고, 최근 밈코인 중심의 단기 폭등장이 지속되면서 FOMO가 정말 크게 오실 텐데요. 자, 최근 전반적인 밈코인들이 큰 강세를 보여주었었고요. 특히 무뎅코인 같은 경우는 약 한 달 만에 무려 875% 가까이 엄청난 폭등이 나면서 여러분들이 한 달 이전에 단돈 100만원 정도만 매수를 하셨다면 약 한 달 만에 무려 800만원 이상의 수익을 벌어가시는 셈인데요. 그만큼 밈코인 투자 자체가 이렇게 적은 시드만 가지고도 막대한 수익을 쉽게 낼 수 있다는 점에서 투자 메리트가 상당히 큰데요. 다만 어떤 코인을 매수하냐에 따라서 성과가 굉장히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검증된 밈코인을 매수하셔야겠죠. 자, 지금 시장의 대세는 누굽니까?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죠. 자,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crypto 시장에 크게 요동을 치고 있는데요. 트럼프가 매수했다고 하면 급등이 나오기도 하고 트럼프가 매도를 했다고 하면 급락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그만큼 트럼프의 영향력은 갈수록 커져만 가고 있는 게 현실이고, 여러분들의 시장의 대세를 잘 따라가셔야 수익을 낼 수 있는 큰 길이 열려 있습니다. 자, 최근 트럼프 추종 조수상 집중적으로 매집되고 있는 밈코인이 하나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는 바로 이 밈코인이고요.
자, 제가 이 밈코인을 왜 주목하고 있냐면 현재 트럼프가 보유하고 있는 전체 코인 가치 중에 이 밈코인의 가치가 무려 80%나 된다는 점인데요. 그만큼 조만간 엄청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고, 저 또한 10,000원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자, 여기 뭐 트럼프 코인도 보이고요. 뭐 폴리곤 코인도 보이네요. 다만 이 두 코인보다 해당 밈코인의 시장 가치가 더 크기 때문에 그만큼 잠재력 측면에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자, 현재 crypto 시장에 수백만 가지의 밈코인이 상장이 되고 거래가 되고 있지만 그 중에 99%는 다음날 상장 폐지가 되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밈코인 투자를 하실 때는 옥석 가리기를 굉장히 잘 하셔야 되고요. 어떤 코인을 투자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인생이 바뀌기 때문에 이런 rug pull 발생 가능성이 높은 밈코인 시장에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검증된 밈코인에 진입을 하셔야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페페코인의 극초기 단계에서 단돈 4만원만 투자를 하셨다면 이 4만원으로 불과 1년 만에 무려 700억이라는 막대한 수익을 벌어가셨을 텐데요. 그만큼 밈코인 투자는 그렇게 적은 돈만 가지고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상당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최근 많은 사람들이 밈코인 투자에 열광을 하시는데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 010-8695-1049번으로 수익, 수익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트럼프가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해당 밈코인 종목 정보뿐만 아니라 현재 덱스 거래소에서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덱스 거래소 거래 방법 매뉴얼까지 같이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기회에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 이 코인 폭등이 나오고 나서 그때 선점을 하시면 되고요. 이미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는 와중에도 점진적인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이 에이셔코인 같은 경우는 호재가 굉장히 많은 코인 중 하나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작년 상장한 이후에 크게 주목받지는 못했지만 최근 생태계 펀드 구축이나 AI 관련 블록체인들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다수 체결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활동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 바이낸스 상장 투표에서 아쉽게 상장하지는 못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바이낸스 상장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언제 상장될지가 관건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하시면서 이 코인에 대한 궁금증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자, 그래서 에이셔코인 관련해서 향후 대응 자료나 적정 매수 타이밍 그리고 문의사항 있으시면요, 위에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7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문자 확인하고 바로 문의사항에 대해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이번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